대부분 망각 상태로 살고 있지만 현재 우리가 사용하고 있는 시간 역시 우여곡절은 있었으나 1884년 25개국의 대표가 모인 만국 지도회의에서 17세기부터 20세기 초까지 대양을 지배했던 영국 시간, 즉 그리니치 천문대를 기준으로 한 시간을 사용키로 결정했습니다. 그래서 지구를 남북으로 가르는 경도와 시간대 기준이 되는 본초 자오선은 런던의 그리니치 천문대를 0도로 잡고 유라시아 방향인 동쪽을 동경, 아메리카 방향인 서쪽을 서경이라고 정한 겁니다. 천하는 중국, 즉 황제를 중심으로 돌아가고 하나의 시간만 존재한다는 세계관을 드러내는 단적인 예가 있는데요. 미국 동부 뉴욕은 서경 74도이고 서부 LA는 서경 118도로 경도 차이는 44도, 직선거리로 약 3,900km가 떨어져 있어 3시간의 시차가 발생합니다. 그런데 중화인민공화국 중공은 이런 룰이 적용되지 않습니다. 동쪽 흑룡강성의 감옥사 자무스시는 동경 130도, 서천산산맥 기슭에 있는 카슈가르, 카스는 동경 76도로 경도차가 무려 54도, 직선거리는 약 4,400km로 뉴욕과 LA 구간에 비해 편차가 경도는 10도, 거리는 약 500km가 더 큰데 자무스시와 카스시 시간차는 제로, 아예 없습니다. 중공의 동서폭을 고려한다면 시차는 4시간까지도 날 수 있는데 전 강역이 오로지 넘버원이 머무르는 북경 시간에 맞춰져 있습니다. 2020년 12월 24일 일출 시간을 보면 자무스시는 7시 3분, 카스는 한낮 시간인 10시 44분에 해돋이를 보는 황당한 시간룰이 적용되는 상황입니다. 잘 아시겠습니다만 대한민국의 시간은 이제는 장안이나 북경에 맞춰져 있지 않지만 그렇다고 한반도 중앙인 대전 현충원의 동경 127.5도도 아니고 일본 고베 서쪽에 아카시 해협을 가르는 동경 135도의 표준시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한국과 일본의 표준 경도차가 마이너스 7.5도인데 표준시간을 일본에 맞추다 보니 실제 시간과는 30분 편차가 발생합니다. 상징성, 역사성 때문에 늘 논란이 있었는데 한국의 표준시 변경 역사를 보면 1908년 순종 황제 칙령으로 127.5도인 한국 표준시를 기준으로 했고, 일제가 대한제국을 무력으로 강제 병탄한 후인 1912년 일본 자오선인 135도로 변경했고, 해방 후인 1954년 이승만 대통령이 대통령령으로 한국 표준시로 환원했는데, 1961년 박정희, 김종필 군사 쿠데타 세력이 일본 표준시를 채택해서 현재까지 사용하고 있습니다. 대한민국에서 일본 표준시를 지속하는 공식적인 이유는 있겠지만 가장 결정적인 이유는 대중국 봉쇄 전략과 북한 타격 시 일본 본토의 주일미군과 자위대, 주한미군, 미군의 군사기지인 오키나와 병력의 효율적인 통합작전을 위한 요소가 강한 것으로 보입니다.